아 이거 아무나 안 비비는데.
됐다. 이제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.
스톱워치는 따로 하면 되니까.
아니, 3, 3초 만에 먹는 이제 몇 개 한대, 지금.
야
어 진짜요?
어.
이거 아무나 이거 아무나 안 비비는데.
됐나?
근데 우리 신랑 오늘 기적이다. 이 피치 좀 사오라 그러니까 갔어.
잠깐만, 아 저, 잠깐만 잠깐만요.
어. 이런, 이런 일이 없어?
가겠지 말들이 되는데.
이런 적이 없어? 사오락하고 사오시는?
야 이거
이런 일은 없어.
소주 또 썩나?
역사에 없나?
딱, 딱 재보시오.
자.
자, 초재입니다.
잠깐만, 자,
초, 초를 재야지.
어.
이게 변기에 물 내려가는 원리거든요.
옆에 보세요.
저 여기
어,
아, 진짜로?
여기서 대고.
자.
아니, 누가 시작해줘야 돼.
입 아니 입
잠깐, 잠깐, 아니, 잠, 잠, 요게 딱 땀을 시작이에요.
잠깐. 아,
아니 입 대는 순간 딱.
잠, 잠깐, 땀을 시작.
하나.
이게 일명 수류탄주거든요.
아, 예.
딱 3초요. 잠, 잠깐만요.
아니, 따고. 지가 이야기하면 가면
딱
아, 따고.
돼.
땀을 시작이에요. 안 나와요, 아니요.
아, 딱 어, 알았어. 시.
잠깐만요.
하나, 둘.
음, 음,
어? 따고, 따고.
아.
음.
아, 지금 다 빨아먹는 거야, 이거? 벌써 빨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아, 그대로 맞아.
예, 아,
내가 확인했다. 그대로라. 그대로라. 어, 믿을게.
어, 빨리.
리, 삼.
다 먹었어요?
없네, 진짜. 진짜 찌끄러기밖에 없다.
어머!
2.97.
박수!
와.